퀴즈박스 사라진 물건 찾기. 인형 공장 풍경입니다. 현재 모습을 십 초 동안 잘 보고 눈에 익혀두세요. 잠시 후 화면이 바뀌면 몇 가지가 달라질 거예요. 인형 공장 주변에서 잠시 지진이 일어났어요. 화면이 바뀌었어요. 조금 전과 비교하여 사라진 물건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세 가지가 무엇인지 찾아보세요. 십 초 지났어요. 이십 초 지났어요. 잠시 후 정답을 발표합니다. 시간이 더 필요하시면 일시정지 버튼을 클릭하세요. 일시정지용 화면입니다. 삼 초 후 바뀝니다. 이제 하나씩 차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장식장에 있던 비치발리볼이 없어졌었네요. 그 아래 칸에 있던 축구공도 없어졌었군요. 컨베이어 벨트 중간에 있던 드럼도 없어졌었네요. 모두 확인했나요? 다음에 다른 문제로 또 만나요. 고맙습니다.